수업이라고 얘기할 때는 a를 잘 안 써요.
음,
그런데 이럴 때는 a 쓸 수 있어. 요가 class, math class 종류를 얘기하는 말이 앞에 붙잖아요.
음,
그러면 a 붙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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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뭉뚱그려서 수업을 얘기할 때는 before class라고 a 없이 써요.
그냥 수업이라고, 어.
네, 오늘은 제가 before랑 after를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아, 네.
왜냐하면 선생님이 저번에 숙제를 하시면서 왜 before가 뒤에도 붙어 있을 땐 이런 식으로 되고 앞에 붙어 있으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신 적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before랑 after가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고요.
네.
우선은 이제 before랑 after는 우리가 전치사라고 해서 in, on, at, with 있잖아요. 이런 애들 그런 것처럼도 쓰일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보통 in이나 on이나 at이나 with 이런 거 뒤에 뭐가 많이 와요?
명사.
그죠? 명사 오죠. 뭐 in the room, 뭐 at the mall, 뭐 이런 식으로 at school 이런 식으로 얘도 그러면 그런 식으로 쓰이면 뒤에 명사가 오겠죠.
음, 네, 네. 뒤에 명사가 와. 어.
그런 식으로 되게 이제 몇 개만 만들어 볼 건데 간식은 영어로 스낵이잖아요.
스낵?
뭐 스낵 여러 가지라고 snacks라고 해볼게요.
Snacks. 음.
그럼 너 간식 먹으면 안 돼.
그러면 you shouldn't eat snacks.
You shouldn't. 그런 다음에 그 완벽한 문장이 됐죠.
음, 음.
여기서 그냥 점 찍고 끝내도 돼요. 그렇지만 거기에 뭐라고 쓸 거냐면 식사 전에.
식사 전에 meal?
식사는 영어로 meal이야, meal.
응.
근데 meal을 뭐 아침, 점심, 저녁이라고 다 치면 meal을 3개 있다고 치면 meals 라고 해볼게요.
어, 어.
식사 전에.
그럼 before meal, meals.
Before meals. You shouldn't eat snacks before meals 하면은 식사 전에.
음,
간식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식으로 되게 몇 개 더 해보세요.
음, 음.
학생들은 이 책을 읽어야 돼. 수업 전에.
The students should read this book
수업 전에.
before the class.
Before the class 되지만 그냥 수업 전 할 때는 the 굳이 안 붙이고 before class라고 되게 많이 불러요.
아, before class? 어,
Students should read this book before class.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yeah.
우리 아들은 잠이 들었다고 할 건데 그냥 쿨쿨 자는 건 sleep이지만 잠이 드는 거는 뭐였지?
음. Asleep?
Asleep 앞에 뭐가 있어야 돼.
Take a sleep?
아니, fall asleep. 그지? Asleep은 이제 잠든이라는 상태를 말하는 단어고 그 앞에 동사는 그치, fall asleep 인데 우리 아들은 잠이 들었다고 과거로 말할 거예요.
어, 깊게 잠드니까 fall asleep. 음, 음,
그럼 fall을 바꿔줘야 하겠죠.
네.
점심 식사 전에 잠이 들었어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음, 음. 그럼 my son fell asleep before a lunch.
그냥 lunch.
아, before lunch.
그래서 my son fell asleep before lunch. 이렇게 하면 점심 식사도 하기 전에 걔는 잠에 빠져버렸다.
음,
잠이 들어버렸다.
음,
이거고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meal, class 이런 명사들이 나왔잖아요.
음, 음, 음.
사람 앞에도 before 쓸 수 있어요.
내 앞에 이렇게 할 때?
내 앞에 얘기할 때.
어,
근데 그게 물리적으로 장소나 위치에서 내 앞에 할 때도 before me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뭔가 나보다 더 앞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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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간적인 의미로 나보다 더 앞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공항에 제일 먼저 도착했는데 나보다 더 앞서서 걔가 도착했더라 이런 느낌일 때도 쓸 수 있거든요.
어, 어허, 음, 음, 음,
사람 앞에다가 그런 식으로 해보면 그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나보다 더 먼저.
도착했어요. 그럼 he got a airport?
He got to the airport.
He got to the airport.
나보다 더 먼저 이런 느낌.
더 먼저? 그럼 before me?
어, 맞아. 그래서 he got to the airport before me 또는 he arrived at the airport before me 하면 나보다 더 시간상으로 좀 앞서서 더 먼저 이런 느낌으로 before를 쓸 수 있고, 그리고 옛날에 어, 이상하다, before가 맨 문장 끝털이에도 달려있던데 라고 아무것도 없이 달려있었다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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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에, 끝에, 아무것도 없이. 음,
그럴 때는 이제 앞에 완벽한 문장을 다 짜놓고 뒤에 그냥 before만 하나 덜렁 붙여놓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거의 뜻이 예전에, 전에 이런 느낌이 돼요.
어허, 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만 만들어 볼 건데 우리 as if도 배웠죠.
음, 음. 네.
마치 뭐뭐한 것처럼 배웠잖아요.
마치 뭐뭐 한 것처럼.
그거 가지고 해볼게요.
음,
나는 느끼는데 어떻게 느끼냐면 마치 내가 여기 한 번도 안 와봤던 것처럼 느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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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역하면 나 여기 한 번도 안 와본 것 같아.
음, 음, 음,
예전에. 이런 느낌이에요. 예전에를 이제 맨 뒤에다 달 거고요.
음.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I feel as if 내가 한 번도 가본 적 I've never been here.
응. 응. 여기 와본 적 없는 것 같아. 응. 응, 여기. 응.
Never been here before?
맞았어. 그래서 I feel as if I've never been here before 하면은 나 예전에 여기 한 번도 안 와본 것 같은 느낌이 나.
음, 음, 음,
뭐 이런 느낌. 그렇게 할 때 before를 맨 뒤에다가 달아줄 수 있어요. 왜?
음,
얘가 그렇게 부사 같은 느낌으로 쓰이거든요.
아까는 전치사 같이 쓴 거고.
이번엔 부사같이 다 완벽한 문장 만들어 놓고 걔만 뒤에 덜렁 예전에 라는 의미로.
어, 어, 어. 맨 뒤에다가 딱, 그러면 뒤에 명사가 있으면 전치사처럼 쓰면 되겠네.
그쵸?
아, 해석하면 되겠네. 어.
네, 맞아요. 자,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네.
It's like a little adventure. I've never fired a gun before.
The memory of this night will stay with you forever.
I've never fired a gun before. I've never fired a gun before. I've never fired a gun before.
자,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접속사처럼도 쓸 수 있는데 접속사라는 건 말은 어렵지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다, 아, 음, 음, 음,
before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해석은 before 뒤에 있는 주어, 그 뒤에는 동사를 먼저 해석한 다음에 주어가 동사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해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음, 어. 이게 전에,
예를 들어서 너 여기 떠나기 전에, 떠나다 할 때 이제 자리를 뜨는 거니까 그냥 leave 쓸게요.
음, 음. Leave, 네.
여기 너 떠나기 전에, 즉 나가기 전에, 너 나가기 전에 불 좀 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그러면?
그럼 before you leave here, please 불 좀 꺼달라고?
여기.
Turn off light.
맞았어. 그래서 before you leave here, please turn off the light. 불 좀 꺼줘. 나가기 전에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과거로 해볼 거예요. 그가 직장을 얻기 전에, 잡기 전에 그는 알바를 했어요.
그럼 알바를 했어요? 그럼 before he got a job,
응? 알바가 영어로 뭐였지?
part-time?
맞아. 했어.
했어?
응.
He did a part-time job.
응. Part-time job.
Part-time job.
Part-time job까지. 그래서 before he got a job, he did a part-time job. 하면은 직장 얻기 전에 걔 알바했었어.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번에 had PP도 배웠잖아요.
네.
그래서 had PP를 쓸 수도 있는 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before랑 같이. 예를 들어 이런 식이야. 저 아기 갖기 전에 엄청 아팠었어요를 할 거예요. 아기 가진 것도 과거, 아픈 것도 과거지만 아기 갖기 전부터 아팠으니까 아팠다라는 거에 뭔가 과거 같다라는 느낌을, 옛날에 일어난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줘야 될 거예요. 해보세요.
나 아기 낳기 전에?
아기 가지기 전에.
아기 가지기 전에?
응.
그럼 before I had a baby?
응. 맞았어. Before I had a baby.
Had a baby. I had been a sick?
맞아. 그냥 sick.
Sick.
그래서 before I had a baby, I had been sick 또는 줄여서 I'd been sick.
I've been sick.
I'd been sick. 지금 이제 I had been sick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그냥 was로 쓰셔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before I had a baby, I was sick 해도 돼요.
Baby?
문법상으로 맞아요. 근데 had been sick을 쓰는 거랑 was sick을 쓰는 거랑 듣는 사람의 느낌은 어떻게 다르냐면 had been을 썼을 땐 진짜 아기 낳기 훨씬 전에 아팠구나.
훨씬 아팠구나.
근데 그냥 I was sick을 쓰면 아기 낳기 바로 전 그 언저리 언제에 아팠구나.
그냥 비슷하게,
이렇게 사람이 정말 과거구나 이런 느낌이 약간 달라지는 거 그 정도예요. 이게 전에라는 뜻으로 쓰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에를 쓸 때 before를 쓰기보다는 제일 더 쉽게 생각하는 단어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전에? Before 말고?
Ago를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ago 전에 맞아, 맞아, 맞아. Ago.
Ago가 되게 먼저 before보다 ago가 더 생각이 잘 나나 봐요.
나도 그래서 물어봤던 것 같아.
근데 ago는 약간 before랑 다른 게 before는 지금 전치사로 명사 앞에도 쓰이고 문장을 이끌 수도 있고 문장 맨 꽁다리에도 쓰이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근데 ago는 그런 기능이 많이 없어요. 우선 문장을 이끌 수 있는 애는 아니고요.
항상 뒤에서만, 뒤에 쓰는 거 본 것 같아.
뒤에 쓰면 맞죠? 그렇게 뒤에서밖에 못 써요.
그럼 얘는 그럼 부사로밖에 안 쓰는 거예요?
Ago는. 네, 그래서 부사로밖에 안 쓰는데 그 부사 할 때 그 ago 앞에 숫자 같은 걸 붙여가지고 하기도 해요. 2년 전, 3년 전, Long time ago 이런 식으로.
Long time ago, 뭐.
그래서 얘는 시제도 또 다양하지도 않아요. 할 수 있는 시제가 ago는 딱 명백히 몇 년 전을 얘기하는 거고.
전에. 무조건 과거.
그치. 무조건 단순한 과거밖에 안 돼요.
과거.
Before는 좀 애매하잖아. 예전에라는 의미니까.
그치.
애매한데 ago는 딱 구체적인 과거 시점을 꼭 찍는 단어다 보니까 과거형이랑만 많이 쓰여요.
과거형만.
그래서 해보세요. 나는 그녀를 2년 전에 봤어. 만났어.
만났어? 그럼 I met her 2 years ago?
응. I met her 2 years ago. 그래서 명백히 누가 봐도 2년 전 과거 시점 하나 꼭 찍는.
꼭 집어서?
그럴 때밖에 못 쓰고요. 하나 더 해보면은 그는
그럼 before 쓰면 틀려요?
Before, 2 weeks before?
I met her. I met her 2 years before.
Met her 2 years before? 알아는 들을 수 있어요. 알아는 들을 수 있는데
그럼 됐죠 뭐.
알아는 들을 수 있는데 뭔가 before가 있으면 뭔가 그 전에 어떤 기점을 기준으로 해서 before인지 그런 기점이 필요해. 그 앞에 그런 게 언급이 됐으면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아예 처음 뱉는 말로 2 years before라 그러면 언제를 기준으로 해서 before 2 years라는 거야?
뭐야?
라고 헷갈릴 수 있어. 그런데 ago를 붙이면 지금 딱 기점으로 2년이 딱 되는 거야.
지금 얘기하는 시점부터 2년 전이구나.
2년 전.
이렇게.
그런데 before를 쓰면 그래서 어느 시점부터 2년 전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What is that perfume you're wearing?
I'm not wearing perfume.
Are you sure? Because you smell amazing.
Oh, I was making macaroons before I left the house. Oh, I was making macaroons before I left the house. Oh, I was making macaroons before I left the house.
You shouldn't eat snacks before meals. You shouldn't eat snacks before meals. You shouldn't eat snacks before meals. I've never met her before. I've never met her before. I've never met her before. I didn't meet her 2 weeks ago. I didn't meet her 2 weeks ago. I didn't meet her 2 weeks ago. I haven't met her 2 weeks before my birthday party. I haven't met her 2 weeks before my birthday party. I haven't met her 2 weeks before my birthday party. You should turn off the light before you leave the house. You should turn off the light before you leave the house. You should turn off the light before you leave the house.